붓기나 멍이 싫다, 빠른 회복을 원한다 하시는 분들에게는 레이저 리프팅이 더 적합하고요. 드라마틱한 효과를 원한다, 쫙 라인을 당겨 올리고 싶다 하시는 분들에게는 실리프팅이 더 적합한 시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실은 적정한 층으로 들어가야 효과는 보시면서 부작용은 막을 수가 있게 되는 거고요. 그게 실리프팅의 기술력이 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WJ 원진성형외과 김영은 원장입니다. 실리프팅보다 조금 더 효과를 원하시는 분들에게는 미니거상이나 안면거상과 같은 거상 수술을 추천해드립니다. 미니거상이나 안면거상은 얼굴의 조직을 박리해서 얼굴의 피부층만이 아니라 우리 얼굴 전체를 지지해주는 SMAS라는 근막층을 함께 당겨 올리는 수술이고요. 처짐의 정도나 수술 범위에 따라서 미니거상 그리고 풀 안면거상으로 나뉘게 됩니다. 실리프팅으로는 효과가 아쉽고 하지만 안면거상을 하기에는 부담스러운 분들께 권해드립니다. 절개 부위에 따라 효과가 다르기 때문에 얼굴에 전체적으로 처짐이 있는 분들이라기보다는 볼살이나 턱라인 이렇게 국소적인 처짐이 있는 분들에게 적합한 수술입니다. 미니거상이 적합한 분들은 전체 안면거상이 필요한 분들보다 처짐이 덜하고 피부의 탄력도가 높은 분들이죠. 미니거상은 실리프팅보다는 조금 더 회복 과정이 필요하고 절개가 들어가는 수술이지만 전체 안면거상, 풀거상보다는 훨씬 더 작은 수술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미니거상은 전체 안면거상에 비해서 박리 범위가 작고 절개 범위가 더 짧고 회복 과정을 빠르게 해주는 수술로 피부와 SMAS를 박리해서 당겨 올려준다는 개념은 같지만 전체 안면거상에 비해서 부기나 멍, 통증이 훨씬 더 덜하고 회복이 빠른 편입니다. 회복 기간을 오래 가질 수 없는 분들이 많이 찾으세요. 풀 안면거상보다 미니거상은 일단 절개 부위가 절반 정도로 짧고요. 그리고 박리 범위는 약 3분의 1 정도로 작습니다. 그만큼 박리 범위가 적기 때문에 훨씬 더 통증이 적고 회복이 빠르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다만 풀 거상에 비해 효과가 제한적이고 효과를 볼 수 있는 부위가 국소적입니다. 내가 미니 거상이 맞을지 풀 안면 거상이 필요한지는 전문의와 상의해 보시는 것이 필요합니다. 우선 미니 거상은 입원이 필요하지 않고 전신 마취보다는 수면 마취로 진행되게 됩니다. 풀 안면 거상의 경우 7일에서 10일 정도 많은 드레싱을 얼굴에 가지고 계시는 것에 비해 미니 거상은 3일 정도가 지나면 드레싱을 다 제거해드리고요. 실밥도 일주일 후면 다 제거하실 수 있습니다. 부기, 멍, 통증 등이 전체 거상보다 상대적으로 덜 하긴 하지만 입을 아주 크게 벌리는 행위라든지 얼굴에 압력을 쏠리게 하는 자세 등은 당분간은 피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지금까지 두 편에 걸쳐서 실리프팅과 미니거상, 안면거상에 대해서 설명드렸는데요. 어때요? 도움이 되셨을까요? WJ 원진 성형외과에서는 모든 종류의 리프팅이 가능합니다. 내게 맞는 리프팅이 무엇인지 궁금하시다면 내원 상담을 통해 정확한 진단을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WJ 원진성형외과 김영은 원장이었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